이 두 가지가 주로 활용하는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겟들이 줄어드는 것이 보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만 명 이상으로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 알아보기만 활용하시는 광고도 많은데 지금 쇼핑하기 이런 부분도 효율이 조금 더 끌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잊지 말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MPM global의 광고기획 사 팀 장준수 마케터입니다. 오늘 페이스북 스폰서드 두 번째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페이스북 광고 세팅 전에 기본 배경 지식과 광고 세팅 실습에 대해서 간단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전 강의에 대한 요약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로 브랜드라면 페이스북 마케팅은 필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에 있어서 강력한 매체인 이유 여덟 가지를 제가 언급드렸는데요. 첫 번째로는 monthly active user 이십칠억 명의 타겟팅, 정말 예산에 비해서 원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고 모수의 제한이 없으면서 개인화된 노출이 가능하다는 점. 두 번째로는 쿠키가 아닌 아이디 기반의 타겟팅이 가능해서 피씨든 모바일든 각기 다른 디바이스별로 유입을 해도 동일한 사용자로 인식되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핵심 타겟, 맞춤 타겟, 유사 타겟 등 타 매체보다 세분화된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full funnel, 유입부터 구매까지 프레임의 모든 단계를 목표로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 다섯 번째는 페이스북 페이지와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소비자들과의 양방향적인 소통이 가능하다는 부분. 여섯 번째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둘 다 sponsored 광고를 통해서 송출이 가능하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곱 번째로 다양한 크리에이티브 옵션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소재들의 레퍼런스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로는 픽셀 설치를 통해서 유입 단계부터 구매까지의 전반적인 고객들의 행동을 추적 가능하다는 점을 제가 여덟 가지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페이스북 마케팅을 시작한다면 비즈니스 관리자부터 시작을 해라고 했는데, 세부적인 내용에서 제가 주요한 점을 짚어보자면 페이스북 비즈니스 생성 절차에 관해서 설명드렸었고, 내부적으로 비즈니스 관리자가 왜 필요한지, 그 안에 기본적으로 광고 계정, 페이지, 재무정보 등의 명확한 역할을 부여해야 되기 때문에 세팅을 해야 됐고, 생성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는 페이지, 광고 계정, 각각의 사람들에 대한 계정들을 자산으로 할당시켜주는 부분을 설명드렸었습니다. 또한 광고 관리자 계정을 만들면서 유의해야 될 부분은 디폴트 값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통화 그리고 시간대의 기준 설정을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았고, 소액 광고주는 원화 단위 추천을 드렸고, 또 수천, 수억의 spending을 쓰신다면 유에스디 달러로 설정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타로는 이제 타국가 통화로 설정할 경우에는 세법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각자 좀 확인하셔서 문제가 없이 처리될 수 있도록 유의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페이스북 광고 세팅 전에 기본 배경 지식도 알아가면서 간단하게 페이스북 광고 세팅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배경 지식은 간략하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디지털 마케팅에서의 full funnel을 페이스북 상에서 인지부터 이제 충성 고객들의 구매 부분까지 브랜드라면은 지속적인 캠페인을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funnel 기반의 목표 설정을 정확하게 하고 그에 따른 캠페인 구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full funnel 개념은 기본적으로 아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페이스북 sponsored의 계층 구조, 이 부분도 이 이미지에서 보시다시피 네이버 에스에이 파워링크 광고 계층과 어느 정도 비교한 부분인데, 대부분의 광고 매체들의 계층 구조는 유사합니다. 페이스북 스폰서드를 보시면 상위 단계의 캠페인, 그리고 하위 단계로 갈수록 광고 세트, 광고, 지금 파워링크도 캠페인, 광고 그룹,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 내에 소재랑 확장 소재를 연결시켜 주듯이 페이스북 스폰서드도 광고 내에 여러 가지 이미지나 영상에 대한 소재 옵션들을 설정해 줘야 되고, 관련된 문구나 또 행동 유도 버튼이라는 부분, 그런 세부적인 옵션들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왼쪽을 보시면 캠페인이랑 이제 광고 단위까지의 점점 내려갈수록의 계층을 설명드렸는데, 이것을 어떠한 요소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히 드리자면, 캠페인은 무슨 목적으로 우리가 운영을 해야 될 건지, 그리고 광고 세트 단위는 언제, 어디, 누구에게 보여줘야 되는지, 그리고 광고 같은 경우에는 그 세팅 값을 배경으로 해서 무엇을 보여줘야 되는지 라는 개념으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경 지식을 갖춰야 될 게 이 캠페인들의 세팅 값, 이것들에 대해서 네이밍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캠페인들이 적으면 문제가 없지만 광고 세트나 광고도 마찬가지고 점점 이제 브랜드가 성장함으로써 다양한 소재들을 테스트해보고 광고 세트들을 운영을 하게 될 텐데, 이 부분에서 명확한 네이밍을 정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보면은 관리하는 마케터 입장에서는 운영에 어려움도 겪을 수 있는 점이기 때문에 뭐 이런 네이밍적인 부분은 꼭 기본기를 갖추셔서 정확한 네이밍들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광고 세팅 실습을 간단하게 들어갈 건데 캠페인부터 광고 세트 그리고 광고까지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페인 단위 세팅 옵션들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목적을 설정해야 됩니다. 페이스북을 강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여러 가지의 full funnel 프레임 안에서의 캠페인 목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주요로 활용하는 부분은 홈페이지를 유입시키기 위한 트래픽, 그리고 구매 전환이든 장바구니 전환이든 어떤 세부적인 그 full funnel 프레임 안에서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가 거의 주로 활용하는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캠페인을 만드시게 되면은 이런 캠페인 이름과 또 세부적인 옵션들이 있게 되는데, 캠페인 상세 정보를 보면은 구매 유형, 페이스북 스폰서드 같은 경우에는 타사의 소재들과 같이 경쟁을 하면서 고객들에게 노출되는 방식입니다. 이런 부분에서의 소재의 반응도, 좋아요, 어떻게 보면 클릭률, 씨티알, 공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알고리즘이 잘 먹히면은 입찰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게 형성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의 품질 지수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앞단에 말씀드린 트래픽 목표를 설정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캠페인 지출 한도입니다. 이것은 일예산 개념의 캠페인 한도가 아니라 그 만든 캠페인을 한도를 얼마나 설정하실 건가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못 설정하게 되면 광고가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그 캠페인 예산 안에서 소진이 돼버리고 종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항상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 에이비 테스트가 있습니다. 캠페인이나 광고 세트, 광고에서 어떤 옵션이나 아니면 소재 유형의 이미지 부분에서의 뭔가 변화되는 요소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부분인데, 이것은 별도의 기능으로 제가 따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캠페인 기준 예산이냐, 광고 세트 기준의 예산이냐라는 기준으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옵션이 있겠고요. 보시면 이거는 제 개인 계정으로 들어갔는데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광고 관리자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캠페인, 아까 말씀드린 광고 세트, 그리고 광고 영역의 계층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캠페인을 보시면 만들기라는 버튼이 있고 나머지 광고 세트도 다 똑같습니다. 캠페인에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목표 선택들이 있는데, 일단은 일 차적으로 트래픽 광고는 꼭 운영하셔야 됩니다. 왜냐 그러면 픽셀을 설치하고 저희가 운영을 함에 있어서 홈페이지에 일단 유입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들을 대상으로 retargeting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트래픽 캠페인을 통해서 픽셀의 모수들을 늘려가는 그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트래픽을 첫 번째로 세팅하시는 게 좋고요. 캠페인 이름 지정, 아까 네이밍 중요하다고 했는데 저희 에이엠피엠이고, 그리고 목적을 저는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공식 홈페이지 유입 캠페인, 그리고 이거는 보통 월 단위로 운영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캠페인 안에 담길 수 있는, 최적화될 수 있는 수치들이 광고 세트는 최대 칠십 개, 광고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십 개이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좀 생각하셔서 월 단위로 생각할 때는 한정량 안에서 운영이 대부분 되기 때문에 월 단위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캠페인 세팅해 볼게요. 세팅하면 특별 광고 카테고리 이런 거는 뭐 정치, 사회적인 문제의 이슈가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설정을 해주는데 이거는 생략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캠페인 지출 한도 부분도 뭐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고요. 에이비 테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캠페인 예산 최적화인데, 이 부분은 내가 캠페인을 중심으로 예산을 소모할 거냐 아니면 광고 세트를 중심으로 소모를 할 거냐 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페이스북의 머신러닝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추후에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름만 설정하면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캠페인에 대한 옵션 설정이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은 광고 세트로 들어갑니다. 광고 세트 단위의 세팅 옵션들을 보게 되면은 광고 세트도 똑같이 상단에 이름을 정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래픽 목적으로 지금 세팅을 했는데 앱 광고주라고 하시면 앱에 대한 랜딩 관련해서 또 정보 옵션을 설정해줘야 되고, 뭐 대부분은 웹사이트 기반으로 일단 운영을 하기 때문에 웹사이트로 일단 보여드렸고, 기타적인 뭐 다이나믹 크리에이티브 기능이랑 쿠폰 기능 이런 것들은 현재는 잘 활용하지 않는 부분인데 전략에 따라서 활용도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별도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예산과 기간 설정이 있는데요. 이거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보시면 광고 세트 단위에는 이제 타겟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픽셀을 기반으로 해서 타겟팅을 가능한 이제 범위들을 설정하게 되는데요. 이전에 말씀드린 맞춤 타겟, 핵심 타겟, 그리고 유사 타겟들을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핵심 타겟에서 기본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어느 지역, 이제 위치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연령, 그리고 성별, 또 세부적으로 이제 인구 통계학적인 특성들을 설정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을 설정하게 되면 모수 자체가 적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세팅하실 때는 이것들을 제외하고 운영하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언어 같은 기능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 국내라고 한다면은 한국어 기반으로 하시면 되겠지만 전략적으로 해외에 사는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다 그러면 위치는 해외 타겟, 그리고 언어는 한국어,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 그의 마케팅에 따른 이제 전략이 생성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노출 위치. 노출 위치는 이제 자동 노출 위치와 수동 노출 위치가 있는데, 자동 노출 위치라 그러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제외하고도 이외에 audience network나 뭐 메신저, 페이스북과 연결된 서드 파티들의 노출 영역에서 또 보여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수동 노출 위치를 선택해서 페이스북과 인스타만 설정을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팅 값들을 타겟팅을 정하다 보면은 타겟 정의에 대한 범위가 뜨게 됩니다. 범위는 항상 타겟팅을 세부적으로 옵션 체크를 하면서 어느 정도 범위를 내가 설정하고 있는가에 대한 모수들을 체크해 주는 게 좋고요. 적어도 모수 십만 단위 이상을 타겟팅을 해야 그만한 어떤 데이터들이 산출되기 때문에 적어도 십만 단위 이상의 타겟팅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광고 세트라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등록 일자를 씁니다. 등록 일자를 쓰고, 그리고 해당 제품, 제품 관련된 소구 포인트, 제품이나 제품 카테고리, 어떤 대상을 우리가 광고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지칭하는 이름 네이밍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같은 제품이더라도 여러 가지 광고들을 저희가 생성할 수 있으니까 생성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면서 어느 정도의 소재를 구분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내가 타겟팅을 어디다 했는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십오 세에서 사십오 세 여성을 타겟팅했다 라면 이런 식으로의 옵션 값들을 알아보기 쉬운 네이밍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아까 트래픽 목적 웹사이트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이나믹 크리에이티브랑 쿠폰 기능은 스킵해도 됩니다. 그리고 예산, 일일 예산으로 할 건가 총 예산으로 할 건가, 이 부분은 보통은 일 예산, 내가 일 예산 얼마 기준으로 꾸준히 광고를 노출시킬 거다 라는 부분을 설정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시작 날짜 그리고 종료 날짜를 하지 않는다면 종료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종료 날짜를 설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혹시라도 마케터로서 수동으로 끄게 되어야 되는데 까먹게 되면은 이제 놓칠 수 있으니까 종료 날짜는 정확하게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타겟팅 모수들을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지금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이상, 뭐 대한민국 모든 성별 타겟팅이 지금 이천육백만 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타겟팅을 수정을 하면 타겟들이 줄어드는 것이 보이죠. 성별도 여성으로 해볼게요. 또 뭐 이렇게 타겟팅의 범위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위치랑 인구 통계학적인 특성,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전반적으로 적용이 되게 되면 타겟 모수가 점점 줄어드는 부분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만 명 이상으로 설정해 주신 것이 좋습니다. 그 외적으로 이제 맞춤 타겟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맞춤 타겟은 기본적으로 픽셀이 있어야 가능하고요. 새로 만들기, 맞춤 타겟 아니면은 유사 타겟 두 가지를 설정할 수 있는데, 유사 타겟이라 하면은 뭔가 저희가 픽셀을 기반으로 타겟팅한 사람들과 유사한 행동 패턴을 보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타겟팅을 저희가 임의적으로 정해서 할 수가 있고요. 맞춤 타겟을 보시면 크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웹사이트 내 픽셀을 기반으로 해서 타겟팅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카페이십사나 이런 사이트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 그 기반으로 들어가면 고객 리스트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나 전화번호, 나이, 연령 등의 뭐 이런 기타적인 정보들을 통해서 저희가 retargeting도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수동 노출 위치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audience network 메신저를 제외하고 해주면 제가 생각할 때는 효율이 더 좋게 나오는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내부적으로도 또 옵션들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소재들의 유형에 따라 소재 가이드에 맞는 부분에 따라 좀 노출시키고 싶은 영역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재 단위의 옵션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하단의 계층이 이제 광고라고 하는데, 광고도 똑같이 이름을 설정해주고, 그리고 비즈니스 관리자에서 연동된 페이지나 또 인스타그램 계정도 설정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옵션들을 여기 광고 옵션에서 이제 설정하게 될 테고, 기본적으로 단일 이미지, 슬라이드, 컬렉션, 스토어나 뭐 여러 가지 광고들 이런 것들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임의로 세팅을 했고요. 광고 소재도 똑같이 등록 일자, 제품, 그리고 세부 이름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랜딩 페이지를 어디로 했는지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홈페이지로 랜딩을 했는지, 아니면 상품들의 리스트가 있는 카테고리 페이지로 랜딩을 했는지, 아니면 상품이 있는 상세 페이지로 랜딩을 했는지, 이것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이런 네이밍들이 잘 갖추어져야 내가 어떤 광고들을 지금 컨트롤하고 있나가 빠르게 파악이 됩니다. 네이밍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세부적으로 보시면 이제 형식 같은 경우에는 단일 이미지를 통해서 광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슬라이드, 컬렉션 뭐 이런 광고들 옵션이 있는데, 여기 미리 보기를 켜시면 임의로 노출 영역별로 내가 노출시키는 이 세팅 값들이 어떤 식으로 보여지는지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뭐 단일 이미지로 예시를 든다 그러면 어떤 옵션 값을 설정하느냐에 따라 이 세팅 그 옵션들이 다 다르게 보이는데요. 단일 이미지로 보시게 되면은 저기 미디어에서 어떤 이미지로 넣을 건지 자료들을 좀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 여기 업로드 버튼을 통해서 파일들을 이 미디어 안에 저장을 해놓고 선택을 해서 여기 노출 영역에 뜨게 됩니다. 그리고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기존 링크를 사용하기보다는 이제 지에이를 활용하신다 그러면 유티엠 소스들을 기입을 해서 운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한 운영이 되겠습니다. 또한 행동 유도 버튼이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노출 화면에서 광고들을 보시면 더 알아보기가 뜰 겁니다. 더 알아보기 외에도 광고 목적에 따라 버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모르고 더 알아보기만 활용하시는 광고도 많은데, 뭔가 이벤트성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소구 포인트들이 뭔가 할인 아니면은 어떤 판매량, 뭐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기 위한 확 끌리는 유에스피가 있다 그러면 지금 쇼핑하기, 이런 부분도 효율이 조금 더 끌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잊지 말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동의를 하게 되면은 광고가 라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광고 세팅 실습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강의에 대한 요약은 광고 세팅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 네이밍 중요하고 funnel 기억하시고 계층별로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의 기본값을 실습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도 더 좋은 강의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광고기획 사 팀 장준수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